이천이십사 시즌 첫 번째 아레나 대격변 패치 십사 점 일오 버전 본섭 패치 내용입니다. 이번 패치에는 챔피언과 아이템 버프 및 너프, 신규 프리즘 아이템 열두 종과 신규 증강 열세 종이 추가되었으며 비단잉어 연못맵 관련 패치가 적용되었습니다. 사실상 아레나 삼 점 오 시즌이라고 봐도 무방할 패치 내용인데 그럼 어떤 패치가 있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프될 챔피언은 총 여섯 명, 너프될 챔피언은 총 네 명입니다. 버프될 첫 번째 챔피언은 레오나입니다. W와 궁극기의 주문력 개수가 증가했습니다. 버프될 두 번째 챔피언은 자르반입니다. E 스킬의 주문력 개수가 증가했습니다. 버프될 세 번째 챔피언은 코르키입니다. W의 총 주문력 개수가 증가했습니다. 버프될 네 번째 챔피언은 알리스타입니다. E 스킬의 주문력 개수가 증가했습니다. 버프될 다섯 번째 챔피언은 신짜오입니다. 패시브와 E 스킬의 주문력 개수가 증가했습니다. 버프될 마지막 챔피언은 말자입니다. 공허충의 추가 공격력 개수가 증가했습니다. 다음으로 너프될 챔피언입니다. 너프될 첫 번째 챔피언은 모데카이저입니다. 궁극기의 능력치 강탈 퍼센트가 감소합니다. 너프될 두 번째 챔피언은 모르가나입니다. Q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증가합니다. 너프될 세 번째 챔피언은 볼리베어입니다. W 스킬의 회복량 및 피해량이 감소합니다. 너프될 마지막 챔피언은 신지드입니다. Q 스킬의 총 주문력 개수가 감소하며 궁극기의 추가 능력치가 감소합니다. 다음으로 버프될 아이템입니다. 버프될 첫 번째 아이템은 삼위일체입니다. 스킬 가속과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버프될 두 번째 아이템은 루덴의 동반자입니다. 스킬 가속과 주문력이 증가합니다. 이번 패치에서는 실버 증강 네 개, 골드 증강 네 개, 프리즘 증강 다섯 개를 포함한 총 열세 가지의 신규 증강들이 적용이 됩니다. 일단 실버 증강이었던 완전 자동화는 삭제되며 해당 증강의 효과는 번개막대라는 신규 아이템의 효과로 옮겨졌습니다. 첫 번째 증강은 개척자입니다. 돌진이나 순간이동 사용 시 주변 적에게 화상 효과를 입히며 오 초에 걸쳐 최대 체력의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마법 피해를 입히는 증강입니다. 두 번째 증강은 폭탄 세일입니다. 보유한 모든 비퀘스트 아이템을 구매한 가격의 백십 퍼센트로 즉시 판매합니다. 전설템은 이천칠백오십 원, 프리즘 아이템은 사천사백 원, 시작 아이템 및 신발은 오백오십 원에 판매됩니다. 무작위 모루로 구매한 아이템도 위에 말씀드린 가격과 동일한 가격으로 판매됩니다. 세 번째 증강은 점액천지입니다. 칠 초마다 자동 사용으로 몸에서 점액을 터뜨려 주변 적에게 데미지를 입힙니다. 적 챔피언에게 적중 시 방울을 분비하며 방울 위로 지나가는 아군은 체력을 회복합니다. 자크의 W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실버 증강인 능력치입니다. 능력치 모루를 두 개 획득하는 증강입니다. 다음으로는 새로 추가될 골드 증강들입니다. 첫 번째 골드 증강은 소환사의 혁명입니다. 라운드마다 한번 소환사 주문의 쿨 타임을 초기화합니다. 도주 스펠을 다른 스펠로 변경하는 증강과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증강은 노력의 결실입니다. 근처 아군과 힘의 꽃 효과를 공유하며 해당 효과를 이십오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다음 증강은 빛의 파수꾼입니다. 아군이 있는 방향으로 팔 초마다 공격을 막는 빛을 자동 사용하여 빛을 통과하는 아군과 자신에게 보호막을 부여합니다. 이후 빛이 돌아오며 같은 효과를 반복합니다. 럭스의 더블유 스킬과 같은 효과입니다. 다음은 마지막 골드 증강인 능력치 더하기 능력치입니다. 능력치 모루를 세 개 획득하는 증강입니다. 다음으로는 새로 추가될 프리즘 증강들입니다. 첫 번째 증강은 양손잡이입니다. 기본 공격과 적중시 피해량이 감소하지만 공격 속도가 증가하는 증강입니다. 다음 증강은 궁극의 룰렛입니다. 도주 스펠을 무작위 챔피언의 궁극기로 교체하며 해당 스펠 사용 시 또 다른 무작위 챔피언의 궁극기로 교체합니다. 교체 가능한 궁극기 목록으론 문도박사, 럭스, 루시안, 초가스, 갱플랭크, 그라가스, 모르가나의 궁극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증강은 탄환 세례입니다. 기본 공격 시 추가 탄환 다섯 개를 발사하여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 피해량은 탄환이 이동한 거리에 비례하여 오십 퍼센트까지 증가하며 각 탄환은 치명타 및 적중시 효과가 이십 퍼센트 적용됩니다. 탄환의 재사용 대기 시간은 방향마다 삼 초씩 따로 적용됩니다. 다음 증강은 퀘스트 프리즘 알입니다. 처치에 관여하거나 라운드 종료 시 중첩 일 회를 얻고 첫 오 회 중첩 시 프리즘 모루를 얻습니다. 여러 번 완성 가능하지만 이후부터는 칠 회 중첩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마지막 증강인 능력치 더하기 능력치 더하기 능력치입니다. 능력치 모루를 네 개 획득하는 증강입니다. 다음으로는 새롭게 추가될 열두 개의 신규 프리즘 아이템들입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다이아몬드 창입니다. 적응형 능력치와 공격 속도를 부여하며 무기 뻗기와 최고의 공격점이라는 고유 아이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마공화살 동료입니다. 체력과 공격 속도를 부여하며 지원 사격이라는 고유 아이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지원 사격은 지원 사격의 효과를 발동시키지 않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반향입니다. 방어력과 마법저항력, 공격 속도를 부여하며 반향 유발, 공명, 굉음이라는 고유 아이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번개막대입니다. 체력과 방어력, 마법저항력, 이동속도를 부여하며 번개 소환과 완전 자동화라는 고유 아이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블랙홀 건틀릿입니다. 체력과 스킬 가속, 기본 체력 재생을 부여하며 증대라는 기본 지속 효과와 암흑의 별이라는 아이템 사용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사신의 대가입니다. 적응형 능력치와 공격속도, 이동속도를 부여하며 파종과 수확이라는 고유 아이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섭정시혜입니다. 공격력과 물리관통력, 이동속도를 부여하며 혈통 끊기라는 고유 아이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쌍둥이 가면입니다. 아이템 자체의 능력치는 없지만 일심동체라는 고유 아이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조종의 소나기입니다. 주문력과 체력 회복 및 보호막, 스킬 가속, 기본 마나 재생을 부여하며 배후 조종이라는 고유 아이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효과는 적이 한 명일 경우 적에게 광란이 아닌 공포 효과를 적용합니다. 다음 아이템은 킹코우 십수입니다. 적응형 능력치, 물리관통력, 마법관통력, 스킬 가속을 부여하며 늑골 사이라는 고유 아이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아이템은 화염술사의 망토입니다. 적응형 능력치, 체력, 스킬 가속을 부여하며 불꽃과 정화의 화염이라는 고유 아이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tooltip에는 없지만 여기서 말하는 화상 효과는 지옥전도체, 고문자, 화염낙인, 찜솥, 개척자 증강이 부여하는 화상 효과를 말하는 겁니다. 마지막 신규 아이템은 황혼의 끝자락입니다. 공격력과 주문력을 부여하며 사이의 길이라는 고유 아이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단잉어 연못맵의 변경사항입니다. 수련잎이 닫히는 시간과 재생성 시간이 증가했습니다. 솔방울탄의 삭제 및 위치가 조정되었으며 솔방울탄의 재사용대기 시간이 증가했습니다. 마법공학 정거장의 재사용대기 시간이 감소했습니다. 섬마다 더 많은 수풀이 추가되었습니다. 더 이상 플레이어가 남동쪽 섬에서 소환되지 않습니다. 불의 고리의 크기가 증가하며 첫 고리가 줄어들 때 더 많은 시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불의 고리가 남동쪽 섬으로 줄어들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제 수련잎이 닫혔을 때 다른 섬을 클릭할 경우 현재 섬에서 클릭 지점과 가장 가까운 부분으로 이동합니다. 해당 변경사항은 비단잉어 연못맵에만 적용되는 사항입니다. 자, 이렇게 십사 점 일오 패치 아레나 변경점들을 모두 알아봤습니다. 협곡의 변경점도 아레나에 적용되므로 꼭 한번 확인해보시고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노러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